아니야.
블랙 화이트 일 쿼터.
그래. 십 분 대도 없이 그냥 가요. 끊는 거 없어요. 야, 반지 이런 거 중요한 걸. 와, 와, 공짜! 에이!
스틸을 못 찍었네.
아니, 누가 빠진 거야, 쟤? 민준이 빠졌구나. 슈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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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뱀! 아우, 좋다, 그래. 아! 아! 사이드! 뒷발 하나 올려주세요. 다섯 개예요, 다섯 개.
올렸어요.
쓰리! 아, 럭키 볼. 하드켜! 아! 잘했는데. 오른쪽, 오른쪽 빨리.
빨렸다.
됐다. 아하! 렉스타!
나이스 정우.
오! 나이스 패스, 나이스 패스. 슈팅! 아, 있는다. 와, 나이스 패스. 한 방에. 이야, 유진. 어. 아, 다시 한 번. 화이트 볼. 그래, 그래. And one인 줄 알았네.
굉장히 저도, 되- 저도 괜찮을 것 같은데.
아니, 너무 본인이 아무렇지도 않길래.
어, 저도 되- 저도 괜찮을 거예요.
아무렇지도 않길래. 바이 바이.
저도 되고 안 돼도 되고 그런 상황. <laughs> 애매한 상황.
오케이, 나이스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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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긴 하지.
파울. 이거야말로
불었어, 불었어.
파울스.
And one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니야?
아니에요. 일, illegal 스크린 하지 말라고.
누가 픽 소리 났잖아.
그러니까 스크린 잘못했는데 다음부터 불 거라고.
아하.
어, and one이라고 안 했어.
어.
아하, 어, nice. 아, 못 봤어, 못 봤어, 못 봤어.
한다.
어, 굴리, 굴리. 어. 깜짝 놀랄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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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화이트 넘어가고 할게요. 시간을 흘려요. Go.
흘리고 있어. 이런 걸로 시간 안 주게.
예, 서울. 어,
좋다.
뭐, 뭘 한다고?
너무 빠르다고 천천히 가자.
뭐란다.
반대 봐야지, 시원이 형 봐야지. 시원이 형, 오케이. White ball and. 어, 좁다, 좁다, 좁다. One shot. One shot 하나. 시간은 금이다, 우린.
Traveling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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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raveling. 나, 나 파울을 했는데. 한 조. 아, 까비. 됐다. 아우, 나이스 리!
좋다, 좋다.
어, 제대로 한 것 같은데? 잘 모르겠어. <laughs>
Black ball을 black ball 할게요. Black ball 할게요.
잘 모르겠어. 미안. <laughs> 내가 제대로 한 것 같아.
예. 오래 걸렸어요. 왔다 갔다.
그렇지. 오래 걸렸지.
예.
오케이, 멋지다 이거. 잡았어, 잡았어. 잡아줘, 돌 잡아줘.
괜찮다.
아, 파울 안 같지. 십 대 육 할만하네.
공격 시간 얼마 없다. 우리
아, 잘못했구나.
파울. 파울쌤. 나.
아깝다. 아우, 나이스 리바.
빨리 줘요, 빨리 빼야지.
아깝다. 아유.
뛰어라 정우!
아, 결 오른쪽, 오른쪽 빨리.
뛰어라!
그렇지. 에이.
야.
나이스 런. 뜨겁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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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겁다. 공이 뜨겁다. 어서. 에이.
나이스 리 파울. 파울 왜 안 뛰어? 파울을 안 해. 까버려 씨.
자신 있게, 찬호야. <laughs> 시간은 없어.
뭔 소리야?
블랙볼.
안 불었어 아예. 어, 어, 안 불었어. 어, 됐다. 아우.
아.
안 불었어, 안 불었어. 됐다. 됐다.
Good shot.
와우.
아, 패스 좋다.
됐다.
오, 차이 안 나네.
차이 안 나.
우리만 겹쳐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걱정돼 죽겠네.
왜 틀려?
어, 홀딩 사이드 할게요.
화이팅 화이팅.
파울 네 개, 화이트.
다음부터 팀 파울 샷입니다.
어.
됐다. 아, 잘 돌았다.
잘. 아이고, 얼굴 맞았어.
오케이, good 패. 가운데 떼줘.
왜 졸로 가? 졸로 빼줘.
안돼, 저건 안돼. 제일 안 좋은 선택을 했어.
그걸 왜 앞에를 뒤를 줘? 앞에 있는데.
못 봤어. 아예, 아예 승부 본 게 아예 못 봤어. No no no. 어, good shot. 자, 스텝. 이번에 올려야 돼. 화이트 볼.
잘 맞았다, 잘 맞았어.
바로.
됐다, 됐다. 됐다.
어헤이. Good shot.
정한 시그니처 위치.
너무 이쁘게 날라갔다.
파울 조심해.
그렇지, 나이스 패스. 나이스 패스.
좋다.
까비 까비.
오.
그렇지, 이렇게 가야지, 이렇게 가야지.
이거 너무 높아요.
그렇지, 할 줄 알았다 네가. 아! 오! 오! 잡았어!
쏴! 쏴야지.
아니 이거 돌려도 되지.
들어가. 아유. 이거 끊어야 되나? 애매한데.
아, 끄지 마요. 빨리 가면 자기네 손이지 뭐.
그러네.
시간 간다. 계속 안 끊어.
만원 만원. 십 초!
자기네들이 인지해야 돼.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스코어 좀 써줘 이거. 블랙.
블랙이 십사.
그러니까 이게 처음 위치를 잘못.